지금부터 제126차.
전직 청와대 특감반원이었던 검찰 수사관의 비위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제 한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 수사관이 자신의 지인인 건설업자에 대한 경찰 수사에 깊숙이 관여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당초 경찰청을 방문해 사건을 문의한 정도가 아니라 경찰 수사 과정을 논의하기 위해 건설업자와 수십 차례 통화하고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합니다. 비위가 드러날까봐 건설업자와의 통화 내역을 일부러 삭제했다고도 합니다. 이것은 청와대 특감반의 영향력을 부적절하게 행사한 명백한 위법 행위입니다. 자신이 만든 첩보의 실적 확인을 위해 경찰청에 문의했다는 당초 해명과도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결국 자신의 비위 사실을 감추기 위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마치 희생양인 것처럼 교묘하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수사관이 폭로한 내용도 속속 거짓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윤근 대사와 관련해 제기한 의혹은 2015년 박근혜 정부 시절 검찰이 무혐의로 사건을 종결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감반이 민간인을 사찰했다는 폭로도 청와대가 설명했듯이 개인 차원의 일탈 행위이거나 근거 없는 허위 주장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범법자가 개인 비리를 덮기 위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개인의 일탈을 정치적 사건으로 비화시켜 정부를 흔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첩보 생산 기술자의 농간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검찰은 철저한 수사를 통해 진상을 규명하고 위법 행위가 확인되면 엄중하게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